이들도 등등등도 수년 소요됐기 때문에 이재명에게만 1년 내에 확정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건 왜 이재명에게만 늘 다르게 적용이 되는가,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라 이 말입니다. 조선일보 사설은 똥이다.
야, 나경원 재판을 6년 동안 한 개도 못했다, 이씨. 어? 그런 생각을 좀 해라. 조선일보 진짜 언론이라면 이재명만 꼭 집어서 빨리 하라 하지 말고 전체 재판, 이거 우리가 너무 재판으로 많은 시간을 허비한다. 빨리 빨리 좀 해라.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거지. 그게 국가와 민족을 위하는 거야. 어? 정신 차리고 사설을 쓰기 바랍니다.
민주당 강성 지지층 조희대 대법원장 탄핵하자. 당원 게시판에 있대요. 그래서 당원 게시판이 난리가 났나고 봤어요. 한 명.
<laughs> 한 명이 난리가 났나 보지.
한 명이.
뭐 일방적으로 뭐 10개 중에 8개가 뭐 탄핵하자. 그러면 이런 기사가 나올 만하죠. 근데 딸랑 한 개 있는 것 같고 짜치다.
그렇지.
티죠. 짜쳐.